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목적지가 있습니다.
올라오다 보니까요, 왼쪽으로 이렇게 개인 사유지 같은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사람이 없어요. 왜냐하면 주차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개인 사유지고 지금 저기에 제 차가 세워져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차 앞에다가 양해 글을 적어 놨거든요. 주차를 시켜 놓고요, 이쪽 길로 직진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조금만 올라오시면요, 여기서부터 백운산 정상이 일 점 칠 킬로미터예요. 이쪽으로 차량 한 두 대 정도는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쪽에 왜 안 왔냐면요, 예전에 이런 데 주차했다가 못이 박혀갖고 펑크가 난 적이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런 데는 주차를 안 해놓거든요. 이정표 좌측으로 밭이 보이는데요, 이쪽 길로 가시면 됩니다. 밭을 조금만 지나면요, 밑으로 길이 있어요. 아, 이쪽도 길이 있었어요. 아, 제가 이 길은 확인은 못했는데요, 이쪽으로 등산로 올라가는 시그널이 저쪽에 보이고 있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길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정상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이면 등산로가 꽤 가파르다는 얘긴데요. 아이고, 초입부터 계속 오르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왼쪽으로는 동강이 흐르고 있어요. 제가 동강은 위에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. 계속 가파르게 이렇게 계단길도 나오고요. 천천히 정상까지 이동을 해볼게요. 오르시다 보면요, 왼쪽으로 울타리 쳐진 데가요 무너져 있어요. 조심하셔서 탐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또 여기 울타리가 또 무너져 있거든요. 블랙야크 백 대 명산인데 관리가 이렇게 안 되고 있어요. 아, 제 영상 보시고 관리 좀 해주세요. 뭡니까 이게. 아유, 이십 분 정도 올라왔어요. 이 본격적인 능선길이 시작되고요. 정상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. 올라오다가 조망이 좀 가려지긴 했는데요. 이렇게 동강의 모습을 볼 수도 있어요. 날씨가 오늘 비 예보도 있고 그런데요. 이쪽 강원도 정선 쪽에는요, 흐리기만 하고 아직 비는 안 내리고 있어요. 아, 그 동강이 감싸고 있는 데가 저게 한반도 지형인가요? 좌측으로 보이시는 게 전부 다 돌로 됐어요, 산이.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하루살이들이 생기네요, 이제 산에서. 어우, 징그러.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야, 위험하다고 표지판이 또 있는데요. 아까 올라오면서부터 그렇게 위험한 구간은 없어요. 그러니까 다치지 않게 주의하라는 얘기겠죠. 저 봉우리 보이시죠? 저기가 정상 같아요. 백운산 정상. 와, 이거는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? 한 손으로 올라갈 수 없네. 아이고. 정상까지는요, 한 백오십 미터, 이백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여기만 올라가면 되는데, 어휴, 정상 부근 그 오르막이요, 완전 깔딱이에요, 깔딱. 제가 영상에는 안 담았는데 몇 분 내려오셨어요. 정상에는 조망이 없다고 그러네요. 백운산에 도착했고요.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분이에요.
아, 여기구나. 오늘 강원도 정선 동강 백운산의 포인트는요, 딱 여기네요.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한반도 지형이랍니다. 그 금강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, 지금 이게 거꾸로 봐서 그러는데요, 그 반대편에서 보시면 이게 한반도 지형입니다. 요 위치가 올라오시고 삼분의 이 지점 정도에 있어요. 여기가 지금 제일 금강하고 한반도 지형을 잘 보실 수 있는 그 포인트예요, 이쪽이. 저기 앞에 보이시는 다리가 점재교예요. 제가 저곳으로 차를 가지고 들어와서 등산을 시작한 거예요. 제가 하산할 때 다 돼서 <laughs> 인사를 드리네요. 아이고, 이게, 이게 좀 어렵네요. 어려워. 오늘 블랙야크 백 대 명산 육십구 번째 인증을 하러 제가 백운산에 온 거고요. 백운산은 강원도 정선군에 있습니다. 백운산 코스는요, 세 가지인데요. 점재교로 오르는 방면하고요, 제장교로 오르는 방면, 문희마을로 오르는 방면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정상에서 문희마을로 올라온 분한테도 물어보고 제장교로 해서 올라오신 분한테도 물어봤는데 다 조망이 없이 올라왔대요. 그나마 제가 지금 여기 이쪽으로 올라온 것이 더 좋습니다. 아까 제가 등산로를 잘못 설명을 드린 걸 여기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걸 깜빡하고 그냥 남의 밭으로 지나갔어요. 그러면 안 되는데, 제가 아침에 그 다른 분 사유지에다가 차를 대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백운산 정상 일 점 칠 킬로미터를 시작했잖아요. 어느 분 블로그를 한 번밖에 안 봤는데 그분이 그냥 이 밭으로 가면 된대요. 근데 밭을 지나갈 수가 없어서 저 오른쪽 끝으로 갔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아침엔 안 보였는데요, 이 왼쪽으로 길이 있었어요.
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. 차량 두 대 정도 될 수 있다고. 제 말이 딱 맞죠? 저 위에 백운산 갔다가요, 이 점재교를 건너갖고 지금 잠깐 차량을 주차시켜 놨어요. 아, 커피를 한 잔 좀 먹고 싶어 갖고요. 아까 뜨거운 물이 남아 갖고, 그리고 동강 좀 한번 이렇게 보고 가고 싶어 갖고요. 여기는 여름에 와야 되겠어요. 이 강이 엄청 큽니다. 넓고. 백운산에 오셨다가요, 그냥 가시지 말고 내비게이션에 정선 병방치 스카이워크를 쳐보세요. 그러면 한 사십 분 거리거든요. 이 다리를 나오시면요, 좌회전 하셔갖고 가시면 됩니다. 좌회전. 여름에 여기를 와야 되겠어요. 정성 동강유원지. 야, 여기가 진짜 좋네. 가다가 차를 세워놨어요. 우측에 이렇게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이 동강을 조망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네요. 여기 뭐 그냥 조금밖에 안 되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다 보니까요, 좌측으로 길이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이 계단을 넘어가야지 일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고, 이 왼쪽이 동강 볼 수 있는 조망처 같은데요. 여기가 좀 이상하다. 아이고, 이거는 지금 이렇게 막혀 있어요. 여기를 어떻게 가라는 거죠? 저기를 가야 되는데. 아, 동강 볼 수가 있어요, 이렇게. 여기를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이건 뭐고? 이해가 안 가네요, 지금. 만들다 만 건가요? 근데 이걸 여기다 이렇게 막아놨죠? 갈 수가 없게. 그럼 일로 가야 된다는 얘긴데, 이거 뛰어야 되겠네요. 어우, 으차, 어우. 제가 내려와 갖고요, 그쪽을 한번 가볼게요. 괜히 올라온 게 아니잖아요. 아유, 이 봐보세요. 이게 막혀 있어요, 다. 나무가 굉장히 멋있어요. 이쪽도 있고. 야, 이 나무가 끝내주네. 아, 굉장히 오래된 나무 같은데요. 와, 이거 천연기념물 아닌가 이거? 여기쯤은 봐야지 이렇게. 아, 보세요. 야, 이건 진짜 명품인데요, 명품.
여기로 쏙 들어왔습니다. 아, 동강이 이뻐요. 청명하고. 여기가 정선 스카이워크 짚라인 타는 주차장이에요. 이 스카이워크에서 한반도지형 그거를 볼 수 있다고 그래갖고 입장권을 발부받는데요. 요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스카이워크 좀 이용하려고 왔거든요. 아, 저 혼자예요. 예, 예. 어떻게 가야 되죠? 이렇게 도신을 착용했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짠. 오. 문을 들어오시면요, 바닥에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? 이게 좀 깨끗해야 되는데 겨울이라 관리를 안 한 것 같아요. 앞에 유리도 그렇고 좀 뿌예요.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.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한반도지형이에요. 지금 유리로 되어 있어갖고 제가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. 딱 스카이워크는요, 간단해요. 요 정도예요, 요 정도. 근데 이게 우리나라 최초래요. 스카이워크가 정선에 있는. 아, 저기 보이네요. 짚라인 타는 거. 아, 저기에 짚라인 그 라인이 있었네요. 저쪽으로. 지금 소리가 나갖고 제가 얼른 카메라를 켰거든요. 아, 저 밑에까지 내려가 버렸네. 정선 관광 안내도인데요. 정선에 이렇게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등산로가 아니고 산, 산책로였어요. 산책로. 조금만 올라갔다가 내려가려고요. 산책로로 올라오면은 한반도지형이 더 잘 보일 줄 알았는데요. 나뭇가지들 때문에 더 안 보여요. 스카이워크를 이천 원 주고 들어가셔서 보시는 방법밖에 없어요. 밖에서 인사를 드리려고 그랬는데요. 옆에 차가 시동을 걸어놔서 계속 차 소리가 나갖고 차 안에서 부득이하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오늘 제가 블랙야크 육십구 번째 동강 백운산을 인증을 하고 진짜 알차고 재미있고 정말 여러분이 손쉽게 그 산을 접할 수 있게끔 제가 그 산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상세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산좋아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